따라라따. 언니.
어, 안녕하세요. 그래요. 어서 와요.
식사하셔야죠.
그래서 밥을 먹어야 되는데 사실 지금 오늘 그 MBC도망쳐 지금 촬영 중인데 저희가 이제 점심시간입니다. 지금 저희가 아홉 시부터 지금 촬영을 해서 오후 세 시 십오 분이 됐는데 지금 첫 끼를 먹어야 돼요. 근데 이제 사실 방송국을 오면은 요런, 요런 이제 도시락을 주십니다. 또 맛있게 먹으라고. 근데 저희가 또 도시락을 매일매일 먹으니까 이제 지겹잖아요. 그래서 제가 오늘 좀 특별하게 좀 맛있게 먹고 즐겁게 촬영하자라는 의미에서 비빔밥이 너무 먹고 싶은 거야, 아침에.
오.
그래서 비빔밥을 좀 준비했는데 제가 이거 또 제일 좋아하거든요.
<laughs>
어, 요거, 이거 알죠?
고추장.
이거 해외 나갈 때 요거 항상 들고 나가는 고추장 있잖아. 요거를 또 가지고 왔고, 요게 이제 박카스처럼 보이지만 참기름입니다.
아이고, 아.
그래서 여기다가 밥을 비벼가지고 먹어봅시다. 제가 또 나물도 사왔어요. 아, 그리고 또 옆 대기실이 또 김대호 오빠 같이 신인상 받은 엠비씨의 얼굴 또 대호 오빠이기 때문에 대호 오빠도 조금 같이 나눠주면 너무 좋을 것 같아.
오.
그래서 밥을 좀 비벼볼게요.
오.
자, 깔끔하죠?
와.
음, 왜냐면 여기다 이제 또 대호 오빠 좀 갖다 주고 우리도 좀 먹고 하면 좋을 것 같아.
대기실에서 이렇게 먹는 사람 처음 봅니다.
근데 보통 대기실에서 끼니 해결은 보통 이렇게 제작진분들이 도시락을 좀 주시거나 아니면 배달을 좀 많이 시켜 먹죠. 근데 어, 맨날 배달 시켜 먹고 맨날 아니면 이제 시간 없을 때는 빨리 도시락 먹고 들어가야 되니까 그게 나는 이제 너무 지겨운 거지. 그래서 오늘은 아침부터 또 비빔밥도 땡겼고 하니까 맛만 보는 걸로 해요, 우리.
좋아요.
음, 이렇게 또 나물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 개네요.
오.
어, 많이 들어가네. 자, 일곱 개 또 넣고 이렇게 해서 요런 거는 나중에 모아놓고서 캠핑 갈 때 먹으면 너무 좋더라고. 요런 거는 고추장 요거를 또 놓습니다.
음.
와.
아, 맛있겠다.
자, 여기다가 참기름 들고 온 거거든요. 요런 거 좋아. 또 집에 바꿔서 먹잖아. 물로 싹 씻어가지고 바짝 말려가지고 여기다가 양념 들고 다니면은 너무 좋아요. 이렇게 해서.
어.
아, 냄새 진동한다. 비비는데 한 삼십 분 걸릴 것 같거든요. 우선 밥이 양이 많고 나물이 양이 많아가지고, 자, 이거 비비다가 이제 이 플라스틱 수저가 생명을 다할 것 같아가지고 지금 엠비씨 구내식당에서 주걱을 <laughs> 빌려주셨어요. 그래서 이거 한번 비벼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그래 이렇게 비벼줘야지.
어, 야무지네요.
이렇게 비벼줘야지. 자, 요, 여기 비볐는데 우선 대호 오빠 옆방이어가지고 좀 먼저 대호 오빠부터 먼저 좀 드려야 되겠어.
와우.
대호 다시 포장해서 갑시다. 지금 대호 오빠 옆에 있기 때문에 바로 그냥 갑시다.
출발. 갑시다.
사랑의 도시락. 대호 오빠 밥 먹었어요?
야, 뭐야?
밥 비볐어 오빠. 지금 유튜브 촬영 중인데 지금 오빠 한 손 가져와서 지금 비볐어 오빠.
밥을 비볐다고? 아, 진짜 이게 돼?
지금 우리 맛도 못 봤어 오빠.
아, 진짜?
맛 좀 봐주시면 안 돼요?
아, 이 재료 갖고 와서 한 거야.
어, 맛있는 거 챙겨왔어.
어, 진짜? 처음 보는데 이런 사람. 야, 너무 맛있는데?
오빠 신인상 축하드려요.
아유, 신인상 축하드립니다.
아, 축하드립니다.
아유.
오빠 맛있게 드시고 이따 봐요.
난 어떻게 비빔밥을 할 생각을 했어? 처음 봤어.
다음에 떡볶이 해줄게요 오빠.
아, 진짜 너무 좋아.
<laughs> 오빠 쉬어요.
맛있게 먹어요.
맛있게 드세요.
네, 고맙습니다.
어? 엠비씨 복도입니다. 아니 엠비씨는 일단 보여주고 우선 우리 밥부터 먹자. 빨리 와. 저는 지금 대호 오빠 갖다 주고 매니저 거 덜어주고 요만큼 남았습니다. 이거 다 먹을 수 있을까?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 하, 너무 배고파. 음, 너무 맛있어. 와, 너무 비빔밥. 아, 너무 맛있어. 빨리 먹어. 음,
잘 먹겠습니다.
음. 보통 이제 대기실에서 배달 음식 시킬 때는 떡볶이, 치킨 뭐 이런 거 많이 시켜 먹거든요. 근데 저는 오늘 비빔밥입니다.
근데 전 진짜 이쪽에서 일하면서 대기실에서 이렇게 비빔밥 해먹는 사람 처음 봐요.
근데 치킨 피자보다 낫지 않아?
맞아요.
아, 그리고 혹시 몰라가지고 이런 거 먹어도 되는지 확인했는데 먹어도 된다고 말씀해 주셔가지고 음.
음.
음. 다음에는 커피를 좀 가져와야겠어. 드립커피를. 그리고 여기서 좀 커피를 내려야겠다.
오. 풍리스타인가요?
음. 옆에 구라 오빠랑 대호 오빠 커피 한 잔씩 내려드려야겠어. 얼음 싸와가지고.
오.
근데 그건 디저트니까 밥을 뭘 먹죠? 밥 먹으면서 밥 생각하는 게 웃기긴 한데 여러분 맨날 대기실에서 똑같은 음식 맨날 먹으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.
음. 그냥 뭔가 이렇게 비빔밥처럼 간단하게 대기실에서 먹을 만한 거 없나? 여러분들도 댓글로 추천 좀 해주세요. 다음 대기실 먹방은 여러분들이 추천해주는 것 중에 하나로 해야겠다.
저 원래 일일 일식 하거든요.
음, 그런 잔인한 짓을 왜 하는 거야? 음. 야, 무슨 일일 일식을 네가 내가 너 보낼 때 너 일일 일식 하는 거 못 봤거든?
아니, 저 근데 집에 있는 날은 일일 일식 하죠.
야, 야, 난 촬영장에서 쉴 때 두찜 먹는 애 처음 봤어.
살을 뺄 거예요. 네. 바로 누우시는 거예요? 뭐 드시고?
죄송한데 이제 먹었으니까 잠시 자야 돼요.
예. 어,
저는 지금 앞으로 지금 다섯 시간 촬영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한숨 잘 예정이에요. 한 십 분 정도 자고 또 촬영장을 가야 돼요. 그래서 왜 대기실입니까? 편안하게 대기하라고 대기실 아닙니까?
굉장히 편해 보이긴 하네요.
저는 뭐 베개도 들고 다니는 걸요 뭐. 대기실에 이제 이렇게 갇혀있다 보면은 짐이 늘어납니다.
<laughs>
네. 그래서 저는 좀 한 십 분 정도 우선 잘게요. 십 분 뒤에 좀 깨워주세요. 진짜.
안녕히 주무세요.
카메라 좀 꺼주세요. 지금 잘 먹고 자고 지금 촬영을 들어가야 돼서 옷을 갈아입었고 오늘은 핑크핑크입니다. 짜자잔.
짜란.
야, 잠깐만, 입에서 비빔밥 냄새가 나. 가글 좀 해야겠어. 이게 가글 궁금해할 수도 있는데 일본에서 온 거야, 일본.
음.
유자 가글.
오.
근데 맵진 않아, 상쾌해요.
음.
근데 다 하고 나면 입에 유자차 먹고 난 다음에 그런 느낌이에요. 일본 가서 샀어요. 그래서 이제 립을 바를 건데,
그거는 저희 가방을 <laughs> 제 가방을 왜 뒤지시나요?
아, 죄송해요. 남의 가방 들고 왔네요. 죄송합니다. 이거는 페리페라 인싸 등극입니다. 이렇게 하면 아무도 제가 비빔밥 먹은 걸 모릅니다. 저 이제 밥 다 먹고 제가 도망쳐 촬영장 구경시켜드릴게요. 빨리 오세요.
따라라라따. 따라라라라라.
도망쳐 스튜디오 가는 길 손절 대행 서비스. 어? 근데 아직 준비 중이구나.
맞아요.
아직 준비 중인데 그래도 보여드릴까요? 원래 불이 꺼져야 되는데. 일로 와보세요.
따라라라따. 우와.
여기가 제 자리가 여기고요. 이렇게 앉아서 촬영합니다. 여기 도망쳐 로고 있고, 여기가 이제 사례자분이 나오는 블라인드. 제가 이제 여기서 촬영을 하다가 안 되겠어요, 앞으로 나오세요. 그러면 여기를 가서 제가 이거를 이렇게 누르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 보면은 여기 촬영장이에요. 여기가 도망쳐 촬영장이에요. 아, 여기구나.
이 뒤에는 뭔가요?
여기가 이제 그 사례자분들이 나오는 데거든요. 저 지금 처음 와봤어요. 한번 가볼까? 우와, 이렇게 생겼구나. 오, 처음 와봤어. 여기 이제 세트장 준비되어 있는 거. 아, 도망쳐 스튜디오입니다. 안녕하세요. 언니 보고 싶었어요.
나도 너무
고마워요 언니. 어, 이거 제 거 유튜브 채널 들어가는 나와도 돼요?
너무 멋있었어요. 안녕하세요.
갑자기?
착한 척. 안녕하세요. <laughs> 김유라라고 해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이제 가볼게요 여러분. 안녕.